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비케이 이백십 베스타 전자사전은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증정과 함께 가격 대비 우수한 학습 도구입니다. 딸이 만족하며 쓰고 있어요. 사 위입니다. 보카펜 이 세대 AI 스캔 번역 전자사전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고 빠르게 번역하세요. 다양한 혜택이 포함되어 완벽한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베스타 비케이 오백십 전자사전은 최신 사양과 유용한 학습 콘텐츠로 고등학생에게 필수 아이템입니다. 화면 선명도와 터치스크린으로 편리하게 공부할 수 있어 투자할 가치가 충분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베스타 비케이 오십 전자사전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로 다양한 사전을 제공해 아이의 영어 실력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. 가볍고 컴팩트하여 휴대하기 좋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일 위입니다. 베스타 전자사전 비케이 백는 중학생에게 필수템으로 다양한 언어 사전과 편리한 터치펜 기능이 있어 학습에 큰 도움을 줍니다. 작고 가벼워 휴대가 용이하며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